안녕하세요. 스마트통신티비의 문피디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사 사전예약 사은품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사전예약자 개통기간, 혜택 신청기간, 쿠폰 사용기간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특히 이번 사전예약 사은품의 경우 삼성케어 플러스 파손보장형과 버즈투 프로 앤 케이스 구만 구천 원 구매권 중에 택 일에서 사은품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사전예약 사은품을 신청할 때 둘 중 하나를 선택하고요. 삼캐프를 선택하신 분들은 개통 확인 완료 카톡을 받게 되면 자동으로 등록이 되고, 버즈 앤 케이스 구매권을 선택하신 분들은 개통 확인 완료 카톡을 받게 되면 그때 버즈투 프로 앤 케이스 구매 신청을 따로 해야 합니다. 자급제 단말기의 경우 구매한 갤럭시 에스 이십사 핸드폰으로 바로 신청하면 됩니다. 그럼 에스 이십사 사전예약 사은품을 직접 신청해 보겠습니다. 스마트폰 화면을 위로 쓸어 올려 삼성닷컴을 검색하시면 이렇게 바로 찾을 수 있는데요. 클릭해 주시고요. 이때 삼성 계정 로그인이 필요하신 분들은 간편하게 구글 계정 그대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다시 삼성닷컴 어플을 눌러주시면 페이지로 들어오는데요. 먼저 하단에 메뉴를 클릭합니다. 왼쪽 카테고리에서 모바일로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스크롤을 밑으로 내리면 갤럭시 구매 혜택 신청하기 배너가 보이는데요. 클릭해 주시고요. 사전구매 혜택 신청부터 삼성닷컴 앱 삼 종 할인 쿠폰팩 및 다양한 컨텐츠 혜택들을 신청하는 각각의 배너들이 확인됩니다. 개통 검증이 완료되면 모두 신청이 가능하겠죠. 삼성닷컴 앱 삼 종 할인 배너를 한번 눌러보면 이렇게 워치, 스마트싱 스테이션, 액세서리 할인 혜택들이 확인되고요. 다시 뒤로 돌아와서 사전 구매 혜택 신청하기 배너를 눌러보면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 페이지로 들어오는데요. 필수 항목들을 차례대로 클릭하시고 하단에 신청 조회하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다시 하단 스크롤을 내려 신청 조회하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이통사와 자급제를 선택할 수 있는 배너가 보이는데요. 자급제를 눌러보면 구입한 에스 이십사 단말기로 신청해달라는 팝업창이 나옵니다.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이통사 신청하기 배너를 클릭하면 바로 신청 페이지로 들어옵니다. 사전 예약한 이통사 선택해 주시고요. 사전 예약 번호 입력 후에 중복 확인을 눌러줍니다. 사용 가능한 예약번호 확인을 눌러주시고 개인 법인 여부 체크, 예약자 성명, 전화번호 입력하고요. 마지막으로 사전 예약한 모델 색상도 선택합니다. 빠르게 작성하겠습니다. 하단의 다음 페이지를 클릭합니다. 혜택 신청 정보 확인 페이지에서 예약한 통신사, 예약번호, 성함, 생년월일, 모델 등 확인 꼭 하시고요. 하단에 확인을 클릭합니다. 예약자 명의와 본인 인증 명의 반드시 일치해야 한다는 팝업창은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본인 인증 페이지로 들어오면 지금 사용하고 있는 통신사를 선택해야 합니다. 저는 패스로 빠르게 인증하겠습니다.
혜택 신청 정보 페이지로 들어오는데요. 사전예약 사은품 관련한 정보가 있고요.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 스크롤 내리다 보면 삼캐플 파손 보장형 일 년권 또는 버즈투 프로 앤 케이스 구만 구천 원 구매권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데요. 저는 나중에 구입 과정을 보여드리기 위해 버즈투 프로 앤 케이스를 선택하겠습니다. 스크롤을 내려 위 내용을 확인하였습니다. 체크하시고요. 하단에 다음을 클릭하겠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사 관련한 설문조사 페이지로 들어오는데요. 빠르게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체크 후에 하단에 다음 페이지를 클릭합니다. 이용 약관 동의해서 필수 항목만 빠르게 체크해 주시고요. 하단에 혜택 신청하기를 클릭하겠습니다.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확인. 이렇게 일 차로 사전예약 사은품 신청을 완료하였습니다. 사전예약 혜택을 신청하고 개통 검증이 완료되면 지금 보시는 일정처럼 개통 확인 완료 카톡 메시지가 오는데요. 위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삼캐플 선택하신 분들은 자동으로 등록이 되고요. 버즈를 선택하신 분들은 그때 구매가 가능합니다. 저는 개통 검증이 완료되면 버즈투 프로 앤 케이스 구매권과 함께 다양한 사은품 신청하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고정 댓글로 사은품 고객센터 번호도 남겨드릴 테니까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문의해 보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뿅!